안녕하세요. 코리아 세일링 요트 클럽입니다. 오늘은 바우라인 매듭을 배우겠습니다. 바우라인 매듭은 배의 선수를 고정하는 매듭이란 뜻이에요. 강한 힘으로 당겨도 쉽게 풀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하답니다. 여러 방법이 있으니 제일 쉬운 한 가지만 익혀보세요. 첫 번째 방법은 가장 기본이 되는 매듭법입니다. 다시 한번 천천히 보시죠. 토끼굴에서 토끼가 나와서 다리 밑을 지나 다시 굴 속으로 들어가면 바우라인 매듭이 완성돼요. 이제 안 까먹겠죠? 이제 두 번째로 좀 더 빠른 방법을 알아볼까요? 오른팔을 돌려서 매듭을 만들고 그 사이로 다른 쪽 로프를 끼워서 당기면 됩니다. 직접 해보시면 엄청 쉬워요. 다시 볼게요. 이번에는 더 간단하고 빠릅니다. 어때요? 금방이죠? 다시 한번 천천히 볼게요. 자세히 보면 두 번째 방법과 동일한데 방향만 바꾼 거네요. 어때요? 어렵지 않으시죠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